안녕하세요. Step by step 댄스tv 김윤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지루박 시간이고요. 13번째 시간인데 오늘 스텝은 우리 네 박자 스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박자로 우리가 가로로 건너갈 수도 있고요. 세로로 갈 수도 있는데 이걸 후카시라고 말도 해요. 오늘 제가 네 박자 스텝은 가로로 건너가는 스텝에 대해서 어떤 동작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Let's go! 자, 먼저 첫 번째 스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 상태에서 저희가 네 발로 건너갈 거고요. 여성분을 보내다가 다시 뒤로 보내드릴 겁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이런 동작인데요. 지금 보시면 오른발이 셋 뒤로 가실 거고요. 네 손 모으지 않고 앞으로 전진할 거예요. 그리고 다섯 손 중심이동 바로 하신 다음에 돌아 모을게요. 이 상태에서 우리는 찍지 않고요. 턴량이 많을 때는 찍지 않고 그냥 놓는 게 더 흘러가는 게 더 부드럽거든요. 다시 한번 할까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이런 식으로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때 어깨로 여자분들을 못 가게 막을 거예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이 상태에서 제가 오른손으로 여자분을 돌려드리는 것을 1번으로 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다시 한번 이번에는 두 번째 동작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똑같이 여성분을 보내드리고 다시 한번 막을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하시고 이번에는 왼손으로 우리 여성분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우리 영상 자체가 초보자용이잖아요. 그래서 오른손으로도 할 수 있고 왼손으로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동작이니까 요거를 2번으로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그 다음 세 번째 동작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고요. 똑같이 앞에는 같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두 손으로 하겠습니다. 두 손으로 여성분을 돌려 보내겠습니다. 이것을 세 번째로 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두 손으로, 셋, 넷, 두 손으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번에 다음 동작은 네 번째 동작인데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인데 이번에는 손을 놓지 않고 그대로 등으로 감아 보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우리 손이 등 뒤로 가서 풀리는 동작에서 발 두 개가 더 있어서 남성분은 다섯, 여섯을 두 발을 따라가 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지금 이제 5번 할 차례인데요. 5번은 똑같이 우리가 네 발로 건너간 다음에 그 뒤에 후행 동작을 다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상태에서 여성을 바로 보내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편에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여섯 번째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희가 건너왔는데요. 목 감기를 바로 하셔도 되고요. 건너가서 하셔도 되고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상태에서 저희가 마찬가지 네 발로 건너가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그대로 연결된 손을 잡고 셋, 넷, 다섯, 여섯 돌려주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 상태에서 바로 목 감기로 해서 네 발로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인데요. 자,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는 제가 앞에서 네 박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두 손을 잡고요. 셋, 넷, 다섯, 여섯 그대로 다시 풀어줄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그대로 여성분을 돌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인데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이번에는 1번부터 7번까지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1번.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2번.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3번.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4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6번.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7번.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오늘은 우리가 네 발 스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스텝은 6발, 6박에서 발 뒤를 뺀 스텝이라 조금 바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럴 때는 body turn, 몸이 빨리 돌아야 그만큼 이 스텝을 잘 소화할 수 있다 생각하시고 중심이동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